오늘 선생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이 제게는 정말 특별한 날이 되었습니다.
네, 이것은 선생님께 드리려고 가져온 책인데요. 여기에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간단히 요약되어 있고 또한 선생님의 믿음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여기 나의 결정을 읽어주시겠습니까?
나는 지금까지 제 자신을 믿고 살아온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셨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영생을 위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죄악에서 나를 구원하셔서 나에게 영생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주님께서 나를 다스리시도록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이후로는 주님께서 힘을 주시는 대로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께 순종하기 위해 힘쓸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이 오늘 선생님의 결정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에 오늘 날짜를 쓰시고 선생님이 직접 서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저도 증인으로 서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연락처도 적어드리겠습니다. 신앙생활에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기가 태어나면 잘 자라야 부모의 마음이 기쁜 것처럼 선생님도 지금 영적으로 갓 태어난 생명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생님의 믿음이 잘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에 믿음이 잘 자라는 데 도움이 되는 신앙 성장의 5가지 방안이 적혀 있는데 같이 보시지요. 여기 진한 글씨를 읽어주시겠어요?
성경 요한복음을 하루에 한 장씩 읽으십시오.
네, 성경은 영혼의 양식입니다. 우리가 밥을 잘 먹어야 몸이 건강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질 수 있지요. 제가 요한복음 한 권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하루에 한 장씩 읽어보세요. 괜찮으시면 제가 일주일 후에 다시 찾아뵙고 싶은데요. 그때 질문이 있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둘째.
기도. 매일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과 교제하십시오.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기도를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두 손을 모아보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맨 먼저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기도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이 이제는 선생님의 영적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둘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를 기뻐하십니다. 영생의 선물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건강 주신 것도 감사하고 감사한 일들을 말씀드리면 됩니다. 셋째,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실수하고 잘못한 것을 하나님께 다 용서해 달라고 말씀드리세요. 넷째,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연약한 인생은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필요한 것을 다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덜어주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은 동의합니다. 또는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선생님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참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 예배 한번 다시 읽어주시겠어요?
예배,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여 예배를 드리십시오.
예배란 구원받은 성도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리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 선생님과 오전 11시 예배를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제가 10시 30분에 집 앞으로 모시러 오겠습니다.
네, 그렇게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넷째, 교제. 당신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도록 도와줄 그리스도인들과 교제하십시오.
네, 교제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여러 영역에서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서로를 격려해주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신약 성경에 기록된 초기 신자들에 관한 말씀은 믿는 사람들 사이의 교제가 우리의 신앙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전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소개하십시오.
전도를 하셔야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자랍니다. 전도란 내가 받은 구원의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믿는 사람에게, 안 믿는 사람에게, 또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에게 전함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은 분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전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전하는 것이 어려우시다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그분 외에도 이 소식을 전하고 싶은 분이 더 있으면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저희가 방문해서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주일 오전 10시 30분에 댁 앞으로 모시러 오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제가 기도드리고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혹시 함께 기도하실 제목이 있으신지요?
저희 가족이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선생님과 귀한 교제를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선생님의 믿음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선생님의 온 가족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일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릴 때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오랜 시간 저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훈련자 김미현.
훈련생 조부희, 훈련생 유주영.
전도 대상자 김옥랑입니다.